네, 반갑습니다. 헵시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거짓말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속에서 거짓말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거짓에 반대되는 개념에 대한 것들, 그리고 거짓에 대한 말씀 구절들, 거짓의 결과들, 그리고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거짓말에 대한 스토리들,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드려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한번 보시면요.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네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이런, 어, 율법의 말씀도 있죠. 그리고 어, 여기서 보시면은 시편에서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도다. 이게 바로 이제 거짓말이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아첨하는 것들, 두 마음, 그러니까 내 마음, 내 마음의 진실된 마음은 요것을 향하고 있는데 그 말과 다른 말들을 겉으로는 굉장히 좋은 말이라고 해도 내가 두 마음으로 말한다라고 하면 성경에서는 그것이 거짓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실을 그냥 팩트 그대로가 아니라 팩트와 다르게 전달하는 것도 거짓말이지만 성경에서는 아첨하는 입술, 두 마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본질적인 거짓을 건드리고 있어요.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에 대한 결과가 분명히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잠언의 말씀에 보면요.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표현이 됐거든요. 우리가 흔히 거짓으로 다른 사람의, 어, 돈을, 그쵸, 이렇게 막 긁어 모았어요. 이렇게 사기를 친 거죠. 그렇게 하는 사람보다 차라리 가난한 게 낫다라고 보는 거죠. 이 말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친구의 통책은, 그러니까 친구가 책망하고 그리고 조언해주는 것은 충성, 신뢰에서 말미암은 것이지만 원수가 자주 입맞춤하는 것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그러니까 속으로는 되게 원수인데 자주 컨택을 하고 연락을 취하고 그리고 어떤 주고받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자주 커넥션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거짓에서 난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볼 때 우리 어떤 인간 사회의 현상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혜안 같은 것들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거짓말을 서로한테 하는 것들, 아까 더 본질적으로 거짓되는 마음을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은 어, 옛사람의 모습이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거짓말하지 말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에베소서에서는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여기서 나오는 것은 참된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거짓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이라도 있었을 때 그것들을 아예 그냥 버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명령조로 버려라 라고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의지적으로 그것들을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라고 저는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내 마음과 진실되게 통하는 말만 하는 것들이 굉장히 크리스찬다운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다음 구절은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여기서 볼 수 있는 것 또한 거짓말하고 반대되는 개념 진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거짓말하는 자가 우리가 방금 얘기한 팩트와 다르게 전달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이제 아첨하는 두 마음을 품고 거짓된 마음을 다른 사람들한테 표현하는 사람보다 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은 음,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라고 내가 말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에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 이런 것도 거짓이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당연히 이웃도 사랑해야 되는 것이 이제 같은 방향성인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이웃을 미워한다. 이거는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이것도 동일하게 거짓이다라고 보는 개념입니다. 어, 결국에 계시록에서는요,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그래서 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어내는 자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가 거짓말을 많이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어떤 스토리도 창조해내는 것이죠. 어, 이런 것들을 분명히 하나님은 어, 허락하지 않으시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앞서 나온 이제 말씀 구절을 토대로 제가 거짓과 진리를 이렇게 상반되게 표현을 해봤어요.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아까 거짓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거짓말, 그리고 위선, 내 마음, 두 마음을 품고, 어, 속과 겉이 다르게 행동하는 것들, 그리고 기만, 네, 그래서 상대를 속이는 것들, 사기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 나는 신이다, 뭐 신천지 이런 이제 이단 교주들한테도 볼 수 있는 것인데 영적으로도 나쁜 길로 빠지게 하는 이단까지 가는 것이 당연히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럼 반대편에 있는 진리에 대한 개념을 보면요. 일단은 진실된 모습이어야 되고 아까 성경에서 나오는 참된 것을 말한다. 그리고 그것들이 모두 형제 사랑하고 관련된 모습이다라고 연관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진리에 포함되는 개념. 그리고 이제 분별이라는 것은 이제 제가 적어봤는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요 형제 사랑, 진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여서 거짓과 진리를 결국에는 분별해내는 정리정돈을 하는 데까지도 이르는 게 우리 크리스천의 성숙된 방향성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거짓과 진리는요, 분명히 상반된 위치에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의 행실에서도 분명히 이것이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거짓말 이야기를 봐보면요, 우선은 가장 대표적으로 야곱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야곱이 이제 거짓말로 장자권을 빼앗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야곱이 하나님이 택한 이제 사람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 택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야곱을 훈련시키는 것이 원래 그렇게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여겼을까요? 그것까지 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그런 야곱이 어, 더 심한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삼촌 라반한테 동일하게 속임을 당하게 되는, 그래서 너무 이제 고생하는 인생길의 여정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부분에서 책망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결국에는 그 부분의 성품들을 계속 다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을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서에서 기브온 거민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호수아 이제 군대의 소문을 듣고 너무 두려워서 이제 거짓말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연극 정도로 <laughs> 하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쇼를 해서 이제 거짓으로 화친을 맺는 거죠. 결국엔 이제 사실이 다 드러난 다음에 결국 이제 종이 되는, 어, 그 거짓에 대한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이 되는 거, 기브온 거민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 거짓말에 대한 대가가 분명히 나오죠. 그리고 이 기브온 거민들이 거짓말을 했던 이유는 이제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서울 때 그냥 이 상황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진실을 마주대하기보다는 거짓으로 우야무야 하는 거죠. 이런 것도 하나님 보실 때는 거짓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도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헌금 전부를 냈다고 거짓말을 한 거죠. 이제 헌금을 일부를 감춘 거. 그리고 또 재정에 대한 정직성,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이제 거짓을 한 거죠. 교회를 상대로 어, 거짓을 말하는 것들, 이런 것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하나님이 벌을 내리셔서 이제 즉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짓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좀 엄격하게 다루시는지에 대한 것들을 꼭, 어, 우리가 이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짓 선지자들. 네, 그래서 요새 나는 신이다라는 이제 제이엠에스 이단 교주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영화 저는 이제 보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그런 선지자들 다들 이제 거짓 선지자들로 많은 영혼들을 미혹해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거짓말 이야기가 나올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이야기가 성경 속에 분명히 기생 라합도 거짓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기생 라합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 두 명이 정탐꾼으로 왔을 때 몰래 숨겨두고 모른 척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거짓말로 꾸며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때 이제 쓰임 받는 거짓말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해서 괜찮다라고 보기에는 몇 가지 이제 조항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은 거짓말을 미워하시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라는 것인데, 어, 몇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선의의 거짓말을 할 때는 두 번째 것들이 가장 중요한데 뭐냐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나 생명에 관련된 문제만 이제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의 유익에 관련된 것을 하는 것은 선의의 거짓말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 걸려있을 때, 마음이 걸려있을 때 내 선에서, 어, 그것들을 이제 처리해주는 부분들. 그래서 세 번째 제가 쓴 것은요, 하나님을 의식한 신중한 태도였다라고 제가 썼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는 말들, 이런 말들은 이제 선의의 거짓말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이런 말들이 거짓이 거짓을 낳은 그런 거짓말, 사기 수준의 거짓말, 뭐 신천지에서 하는, 그쵸, 여러 명이 한꺼번에 연기를 하거나, 그쵸, 막 사기 수준으로 직업과 이름과 모든 것들을 바꾸면서 다른 사람들을 아예 그냥 이제 혼란스럽게 하는 거짓말이 아니라 일회성으로 그런 거짓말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내 안에 거짓이 얼마나 많은가를 점검할 수 있는 리스트를 제가 가져와 봤어요. 우선은 사실을 내가 너무 과장하거나 허풍을 떨며 말한 적은 없는가. 내 자신이 좀 더 근사해 보이기 위해서 하는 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그리고 상대를 향한 미움을 감춘 적은 없는가. 그러면서 겉으로는 이제 좋은 말들을 한 적은 없는가. 그 다음에 내키지 않는 사람과 자주 입맞춤을 한 적이 없는가. 아, 맞아요. 난 당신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어떤 내가 유리한 방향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끌기 위한 거짓말. 그리고 마지막은 없던 이야기를 꾸며서 이야기한 적이 없는가. 그래서, 어, 그쵸. 나는 지금 내 상황이 그런 상황들이 아닌데, 어, 그래서 없는 이야기들을 마치 소설 쓰듯이, 그쵸, 창조해내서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것들. 이런 것들 모두 거짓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분명히 사랑과 관련해서 거짓을 연결하고 있어요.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쵸? 그래서, 어, 거짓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사랑과 관련이 없는, 그쵸? 자기 자신만을 위한 어떠한 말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 그쵸? 정직하게 그 사람을 통칙하거나 견책하는 것에 가깝게 이야기를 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그냥 듣기 좋으라고 아부 떠는 말을 하거나 그리고 그 사람과 관련 없는 이야기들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 사람을 이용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뜨겁게 사랑하기 위해서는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러야 한다라는 부분들로 관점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록에서 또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아주 작은 거짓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진실된 방향으로 나아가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해 드리고요. 우리 마음과 일치하는 삶을 순수하게 살아갈 때 나의 영혼이 가장 행복하고 나의 영혼이 가장 평안할 것 같아요. 내가 거짓을 이야기하고 이 거짓이 언제 들킬까 두려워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아, 크리스찬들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들이다. 크리스찬들은 거짓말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라는 신뢰만 있어도 우리 크리스찬에 대한 신뢰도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컨텐츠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컨텐츠에 대한 피드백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